상수도 시설이 없는 곳에 하수 시설이 멀쩡할 리가 없습니다. 이곳의 생활 오수는 그대로 하천으로 유입됩니다. 한때 깨끗했던 지하수도 하천의 오염과 함께 병들고 말았습니다. 아빠님 이거 아유, 아유 물 배었습니다. 지하수요. 아이물 먹을 수 있어요? 이거 미는민가. 응가. 이거 비자 큰아빠. 응, 이거 파파씨. 그나방갑이답니다. 응, 그저도 사람비아스 비싸지 않래도. 마을은 상수도와 하수도의 구분이 전혀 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수가 빠져나갈 데가 없으니까 집 앞에 그대로 보여요. 문제의 원인을 해결하지 않는 한 악순환은 끊어지지 않을 겁니다. 마치 수십 년전 우리나라의 모습을 연상케 하는 마을. 아이들을 모아놓고 일을 잡는 것도 낯설지만은 않습니다. 보이시죠, 여기. 여기 있네. <laughs> 저 머리 <중에> 머리 있었어요. <laughs> 어깨가 닿을 듯한 골목을 따라 마을 깊이 들어갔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이건 뭐예요? 목걸이? 30년 전이나 지금이나, 마을 사람들 대부분이 하루 벌어 하루를 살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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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한다 해야 요거 받는다고? 야야 이거 한2 0 0 원이거든요? 틀을 걸쳐 만든 목걸이 한 봉지가 화장실 두번 사용이면 끝나는 돈입니다. 아, 이거 일회용 샴푸네요. 대형 샴푸고, 요거는 조미료. 아, 이건 아기 분유예요, 분유. 이곳 분들은 이게 분유를 한 통으로 살수 있는 돈들이 없기 때문에 매일매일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사는 거예요. 식용유. 네, 식용유 맞아요. <laughs> 여기 외상 안 되고 현찰만 받는다는 뜻이래요, 이게. 이들에겐 무엇 하나 넉넉한 게 없습니다. 물을 파는 사람의 처지는 어떨까. 20년째 새벽 5시부터 저녁 5시까지 물 배달을 하는 우딘 씨의 형편도 달라진 것은 없습니다. 하루 종일 물에 발이 불토록 일하지만 손에 쥐는 돈은 여전히 많지 않습니다. 데일 벨리냐, 리마리브. 그의 많은 이익을 남긴다고 생각하겠지만 자카르타 최대 빈민가인 이곳에서 배달의 절반 이상은 수금이 안 됩니다. 아, 여기는 물가게네요. 거기다 최근 새로운 물까지 등장했습니다. 수돗물에서 석회질이 다량 검출되자 생수 부음이 일게 된 것인데요. 산에서 길러온 이 생수의 가격은 수돗물의 두세 배나 나갑니다. 아니. 하지만 물통에 담긴 물을 마시는 것도 그나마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Privatizing water, water is also food, it's liquid food. Water, uh, selling uh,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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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water re reserves for, for, for a city to a private company, and the private company imposes prices which the poor people in the city cannot pay. This is a violation of the right to food. So the state has first to protect the right to food. He cannot do anything which is violating the right to food. <laughs> 그렇게 물 하나로 시작된 고통은 또 다른 문제를 불러오고 있습니다. 마을 대부분의 사람들이 수인성 피부염을 앓는다는 겁니다. 아이들에게는 더 치명적입니다. 예. 2년. 어제만 조사할 때부터 계속 이렇게요. 2살 때부터. 한도 오락 온다. 또 오락. beli. beli galon atau 여느 마을 사람들처럼 수돗물을 마시고 지하수로 목욕이나 빨래를 해결하는 부모 오염된 물에 노출된 피부는 깨끗한 물로 씻어내고 상처를 소독해줘야 하지만 부모는 그렇게 해줄 수가 없습니다 없는 형편에 매번 비싼 수돗물로 아이를 씻길 수는 없는 일입니다. 마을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상황은 더 심각합니다. 하수가 그대로 뒤섞여 있는 웅덩이는 수인성 전염병의 온상이 됩니다. 그걸 알리 없는 아이들은 아무렇지 않게 물에 발을 담깁니다. 그 어디에도 이 아이들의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여건은 보이지 않습니다. 배달일을 마친 우딘씨가 마을 공동 샤워장으로 향합니다. 하루 종일 물을 팔던 물장수도 자신의 몸을 씻기 위해선 또다시 돈을 지불해야 합니다. 땀에 찌든 몸을 씻을 수 있는 곳이 집이 아니라 마을의 간이 샤워장에 하는 삶. 어깨가 문드러지도록 일을 해도 삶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그렇게 물로 시작한 그의 하루가 물로 끝이 납니다. 제작진은 오딘 씨와 함께 그의 집으로 가봤습니다. 아내와 네 자녀와 함께 거주하는 집은 2층 판자로 지었습니다. 그둘째아 되니까 뭐래. 아. 그런데 집에서 제작진은 Elijah가 뜻밖의 realidad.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먼저 부부가 <목소리> 두 아이를 수인성 전염병으로 잃었다는 겁니다. 예, 예, 이 아이래요. 이랬 <목소리> <목소리> <deputy> 그때 도 돈이 또 무리 문제였습니다. 여기는 아이들 모여 사는 방인가 봐요. 남은 내 아이가 사는 방. 이 좁은 판잣집의 더위 속에서도 아이는 동화 속 공주님을 꿈꿀지도 모릅니다. 비록 현실은 비참하지만 말입니다. 부모도 해줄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목소리도> kok, kepengen sih di, luar gitu kok, di luar ya, pengen hidup ini, tapi bagaimana? Sedangkan duit, boro-boro buat hidup, lepas dari kemiskinan, kepengen sih kok, pengen hidup nggak miskin, bisa mengebahagiakan anak. Tapi bagaimana? Saya udah usaha, usaha ke sana sini begini-gini aja. Udah untung anak saya udah besar-besar udah hidup apa adanya. 너무나 aku 싶은 가난의 굴레. 그러나 그 탈출구는 너무나 멀게만 보입니다. 이번 주 자카르타에서...